공성 파티 없으신 분들 좀 빠르게 공성 파티 좀 해주세요. 공성 파티 좀 해주시고, 정예 파티, 그 다음에 일반 본대 두 개로 나뉘어질 거고요. <clears throat> 우선은 전부 다 벌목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저희 파티만 철광산으로 이동하고요. 철광산 전초기지로 이동하고 저희 파티만. 지금 파더님 죄송한데 파장 좀 넘겨주세요. 저한테. 파더님 저한테 좀 파티장 좀 넘겨주세요. 상대 스펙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희가 꿀릴 게 없어요. 6서버는 저희랑 사실 근처 최근 열린 서버고, 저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길드니까. 파더님 저 파티장 좀 넘겨주세요. 저한테 음성방 꼭 입장 부탁드릴게요. 음성방 좀 꼭 좀 입장 부탁드리고, 수호님, 교회 지역으로 좀 와주시고, 파더님 음성 못 들으시면은 얘기 좀 해주세요. 저한테 파티장 좀 넘겨달라고 좀 얘기 좀 해주시고, 제가 우선은 밖으로 나가라고 얘기하기 전에는 나가시면 안 됩니다. 밖으로 나가라고 얘기하시기 전에는 절대로 이동하시면 안 됩니다. 음성방 좀 꼭 좀 입장해주세요. 음성방 좀 꼭 좀 입장해주시고, 간만에 제가 이제 공성 오더 하는 거니까 다들 조금 입장 좀 부탁드릴게요.
길을 이따가 봐요.
적길드, 어우, 여기 엄청 모여있네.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엄청 모여있거든요. 지금 적길드 바로 앞에 엄청 모여있어요. 근데 저희가 훨씬 이길 수 있으니까요. 다들 저희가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충분히 이길 수 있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clears throat> 입장하고 나서 바로 나가지 마세요. 혼자서 절대 바로 나가지 마시고 제가 나가세요 하면은 그때 나가주세요. 나가라고 할 때 좀 나가주세요. 동시에 나가야지 이게 한 명 한 명씩 나가면은 그냥 점사당해서 죽습니다. 나가셔가지고 죽는 분들 제가 꼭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laughs> 지켜보도록 하고. 공성 20초 남았습니다. 우선은 이동만 해서, 제가 나가라고 할 때 좀 나가주세요. 오늘은 좀 기분 좋게 이런 길드를 상대로 이겨야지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길드를 상대로 이겨야지 재밌는 거니까. 오늘 포샤님 저희 음성방 좀 들어와 달라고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아까부터 계속 음성 다들 이동하도록 할게요. 다들 이동하시고 나가시지는 마세요.
길을 잃어. 이따가 봐요.
나가시지는 마시고 아직은 다들 먼저 이동할게요.
길을 잃었나요?
이동하시고 제가 나가라고 할 때 좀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가 봐요.
지금 이동 안 하신 분들 좀 계시거든요. 이동 안 하신 분들 보이니까 좀 다들 이동해서 제가 한 번에 모였을 때 이동하도록 할게요.
길을 잃었나요?
적군 길드로 다 이동해 주세요.
이따가 봐요.
딱 상대적으로 봐도 저희가 훨씬 유리해요. 저희가 훨씬 유리하니까 인원수도 그렇고. 정확하게 위에 시간 보이시죠? 26분 딱 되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26분 되면 10초, 14초 남았습니다. 26분 되면 딱 나갈 거니까 26분에 나가주세요. 8초, 4초, 3초. 지금 나가주시면 됩니다. 26분 됐으면 다들 지금 나가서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쓸면은 정예분들은 그냥 바로 채석장 쪽으로 달려가 주세요. 채석장 쪽으로 달려가 주시고 저희 본대는 벌목장 전초기지로 이동할게요. 본대는 벌목장 전초기지, 정예부대는 채석장 전초기지로 이동할게요. 본대는 벌목장 전초기지고요. 본대는 벌목장 전초기지, 저희 정예분들은 채석장 전초기지. 그다음 저희 파티 어디 계세요? 저희 파티. 저희 파티만 여기 철광산 전초기지 한 파티만 와주세요. 철광산 전초기지로 한 파티 정도만 와주세요. 저희 파티 분들이 오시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다 딴 데로 이동하고 계셔가지고 철광산 전초기지 조금만 와주시고 지금 중문 쪽 가지 마세요. 벌목장으로 <laughs> 가라는 게 아니고 벌목장 전초기지로 가주세요, 여러분. 벌목장 전초기지로 가주시면 되고, 이제 철광산 그만 오시고, 예. <clears throat> 이거 먹고 다들 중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중문 앞쪽에 계신 분들 다들 같이 움직여주세요. 예. 중문이랑 윗문으로 조금씩 이동할게요. 중문 전초기지로 이동해주세요. 다들. 중문 전초기지로 이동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벌목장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중문 전초기지로 이동해주세요. 네, 제가 파장 받았어요. <clears throat> 네, 정예분들은 윗문 전초기지 통해서 오시면 되고, 이제 나머지 본대분들은 다 중문 전초기지로 이동해서, 예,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격하도록 하고, 네, 제 철광산 먹었으니까 저희도 롤랜드 헌터하다 잡고 갈게요, 이 사람. 저희도 중문 전초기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중문 전초기지로 전부 다 모여주세요. 정예분들 제외하고 다 중문 전초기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문 점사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문 점사해주시면 되고, 예. 그리고 씨밤님은 합류하지 마시고 뭐를 하셔야 되냐면, 이따가 씨밤님네 파티 한 군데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면 상대방이 빠져서 나올 거예요. 빠져서 나오면 그때 바로 거기 가서 견제해 주시면 됩니다. 저 길드 그냥 다 쓸어버리면 돼요. 저희가 충분히 이길 수 있어서. 문 공격해주세요. 문 공격 좀 해주시고, 문 공격 좀 해주시고, 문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연문 10%인데 이거 뚫으면은 이분들 어디 가죠, 정해?
정예분들 다 중심수정으로 모여주세요. 중심수정으로 모여주시고, 중심수정 입구 쪽에 보시면은 이제 적길드가 젠되는 곳 있을 거예요. 적길드 젠되는 곳 앞에서 있어주세요. 정예분들은. 정예분들은 적길드가 젠되는 곳 입구에서 적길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적길드 젠돼서 지금 막 오고 있죠. 예. 이상하게 투투 족장 이런 거 치지 마세요, 여러분. 투투 족장 이런 거 뭐 칠 필요 없으니까 <laughs> 그냥 적길드 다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그냥 공격하면 돼요. 명예 막 그냥 쫙쫙 주는데 명예가. 저희 우선 중심수정 좀 치지 말까요? 어차피 시간도 많은데 젠되는 곳 앞으로 다 보여주세요. 들어가지 마시고
<laughs> 명예작 좀 하죠.
명예 작도 좀 하게. 그리고 그러니까 파티 저기 몇 분만 좀 들어가서 피 좀 뺄게요. 저희 우선은 저기 수정 부시긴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수정 좀 체력 좀 깎고 다 이쪽으로 다시 모일게요, 여러분. 정예 파티를 제외하고 저희 본대분들은 다 입장해주세요. 입장해갖고 수정 좀 피 좀 뺄게요. 수정 피 좀 뺄게요. 점령지 뺏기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씨밤님네 가주세요. 씨밤님네 파티랑 국방부 파티만 이동해주세요. 지금 뺏기는 쪽으로. 뺏기는 쪽으로 국방부님들 이동해주세요. 국방부님들 파티. 씨밤님네랑, 네, 저 국방부 장관님들 파티만 저 이동할게요.
저희 파티 철광산 가세요.
국방부님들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뺏기는 쪽 다른 분들 빠지실 필요 없고, 예. 여기서 입구에서 명예작 하면서 다들 좀 많이, 예, 좀 명예 좀 모으시고, 국방부 파티만 저희 각자 지금 뺏기는 곳 철광산이랑 발목장 전초기지 이동해주시고, 저희 나머지 길원분들 저희 그 수정 피 10%까지만 깎을게요. 10% 남으면은 그냥 여기 젠되는 곳 앞으로 다 모여주세요. 여기서 이제 적길드 잡으면서 명예 자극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거는 뭐 오늘도 좀 너무 쉽게 이기는 것 같아서. 아니요, 한 10% 정도 남으면 다 모여주세요. 여기서 그냥 잡으면 되고, 그런 분들 뭐 수정 치시고, 국방부님들 그리고 정예님들 지금 이동해주세요. 지금 뺏기고 있는 쪽 가가지고 이동해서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씨밤님네, 예, 길드의 별, 밤님 길드랑, 아니, 밤님 파티랑 국방부 파티만 각자 이동해주세요. 국방부 파티 오더 좀 해주세요. 각자 이제 동선 겹치지 않도록 해가지고. 저쪽 뭐 길원 분들 아시다시피 막 한두 분밖에 안 가 있어요. 저런 거 가보면은 벌목 벌목 수정 이제 그만 치시고, 지금 각 저기 저희 길원분들 중에 내무부 린님네 파티 있나요? 연진님이랑 린님? 예, 린님이랑 연진님네 지원 좀 부탁드릴게요. 저쪽으로 벌목장 전초기지 지원 갔다가 채석장 전초기지 먹고 다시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이제 여기서 밖으로 못 나가게 할 거니까, 다들 여기서 명예 많이 드세요. 명예 많이 드시면 되고, 린님네랑 연진님네 같이 좀 합류 좀 해주세요. 지금. 저도 팟짱 안 해주세요. 아, 아니요. 오빠님네는 아직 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오빠님네는 아직 안 가도 될 것 같고, 벌목장 전초기지, 그 다음에 지금 윗문 전초기지 쪽으로 한 파티 좀 보내주시고, 국방부 쪽이 먼저 가주세요. 이동은. 벌목장 전초기지는 먹었고요. 저희가 다시 그 다음에 윗문 전초기지 쪽이랑 채석장 전초기지 이동해주세요. 저희 대장님, 저런 분들 파티 좀 같이, 파티 없는 분들 파티 좀 해주시고, 네. 채석장 쪽으로 가시는 게 아니고 전초기지만 가는 거라서. 저희가 8시 30분인가요? 8시 30분인가? 이벤트. 잠시만요. 저희 8시 30분부터 황혼의 모험이 있어서, 예. 황혼의 모험이 있어서, 중심수정 지금 조금 공격하고, 예, 중심수정 공격하고 빨리 끝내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제 8시 30분부터 저희가 이제 황혼의 모험 해야 돼요, 여러분. 황혼의 모험 해야 되니까, 중심수정 좀 빠르게 공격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어려울 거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 간단하게 오늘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